요즘 뉴스나 광고에서 자주 들리는 단어 있죠. 영포티. 오늘 이거 하나만 보시면 정리됩니다. 왜 지금 사십 대가 시장도 문화도 논란도 다 끌고 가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만들고 있는지요. 근데 솔직히 좀 혼란스럽지 않으세요? 어떤 기사는 새로운 주류 세대의 탄생이라고 띄우는데 댓글엔 젊은 척한다, 현실 모른다는 말이 줄줄이 달려요. 정작 사십 대 본인들은 그냥 열심히 사는 건데 말이죠. 왜 이렇게 시선이 엇갈릴까요? 이거 단순한 세대 갈등이 아닙니다. 시대 변화의 신호예요. 오늘 딱 세 가지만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영포티가 정확히 어떤 세대인지. 둘째, 왜 지금 시장이 이들을 주목하는지. 셋째, 동시에 왜 비판받는지도요. 오 분이면 다 정리됩니다. 보시다 보면 아, 이게 내 얘기였네 싶으실 거예요. 주말 카페에서 이런 장면 본 적 있으시죠? 사십 대 후반쯤 되는 분이 운동복 차림으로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스마트워치로 건강 체크하고 유튜브 쇼츠로 음악 듣고 계세요. 이제 전혀 이상하지 않죠? 오히려 자연스럽고 때론 멋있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게 바로 영포티예요. 근데 재밌는 건 이 모습을 보는 사람들의 반응이 딱 갈린다는 겁니다. 멋있다 아니면 좀 오버하냐? 왜 똑같은 모습을 보고도 이렇게 다르게 느낄까요? 솔직히 인정할 건 해야죠. 일부는 과한 자기 과시나 젊은 척 소비로 보일 때도 있어요. 직장에선 권위적으로 굴다가 에스엔에스에선 귀여운 밈 올리고 이모티콘 남발하는 모습 조금 어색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대부분의 사십 대는 그냥 나답게 살기 시작한 세대예요. 건강 챙기고 배우고 즐기는 거죠. 그걸 왜 척이라 부를까요? 이건 오히려 나이 듦을 새로 정의하는 첫 세대입니다. 여러분, 주변 떠올려 보세요. 요즘 사공오공 세대인데 새로 골프 배우는 분, 필라테스 등록하는 분, 등산복에 수십만 원 쓰는 분 한두 명쯤 있으시죠? 십 년 전엔 상상도 못했던 풍경이에요. 이게 바로 세대 전체의 라이프 전환입니다. 단순한 소비 트렌드가 아니라 삶의 방식 자체가 바뀐 거예요. 요즘 사십 대는 이십 대보다 체력 좋다 농담 같죠? 근데 진짜 통계 보면 그렇습니다. 헬스장 피티 등록률, 건강기능식품 소비액, 골프장 이용률 전부 사오십 대가 일 위예요. 이건 허세가 아니에요. 백 세 시대의 현실 대응입니다. 육십 세의 은퇴에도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하잖아요. 지금 관리 안 하면 늦는다. 이걸 누구보다 현실적으로 아는 세대가 바로 사십 대입니다. 이제 영포티 대 이공삼공으로 나누는 프레임 좀 그만하죠. 사실 같은 배에 타고 있거든요. 사십 대는 고용 불안과 노후 압박 속에서 버티고 있고 이공삼공은 취업난과 집값 앞에서 버티고 있어요. 결국 모두가 각자 도생의 시대를 살아가는 겁니다. 영포티의 자기개발이나 이공삼공의 파이어족 열풍, 본질은 똑같아요. 불안 속의 생존 전략이죠. 세대 갈등보다는 이 공통된 불안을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젊은 척이라는 말, 사실 나이 듦에 대한 편견이에요. 운동하고 배우고 즐기는 게 왜 척이 돼야 하죠? 그건 그냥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영포티 세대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나이 들어도 도전할 수 있다고요. 그건 과시가 아니라 삶의 확장입니다.
이들은 지금 우리 사회의 새로운 롤모델이에요. 이건 한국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일본엔 액티브 시니어, 미국엔 midlife reboot가 있어요. 중년의 재정의는 전 세계적 흐름이란 얘기죠. 이걸 잘 읽은 나라일수록 산업 구조와 복지 체계가 빨리 변합니다. 한국의 영포티는 그 변화의 선두에 선 세대예요. 이걸 비웃을 게 아니라 기회로 읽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고 나서 딱 한 가지만 해보세요. 주변 사십, 오십 대에게 요즘 뭐 재밌는 거 하세요? 한번 물어보세요. 판단 없이 진심으로요. 그 대화 속에 영포티의 진짜 얼굴이 있습니다. 젊은 척이 아니라 불안 속에서도 삶을 즐기려는 사람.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 미래의 모습이에요. 혹시 여러분이 사십 대라면 눈치 보지 말고 당당하게 즐기세요. 그게 다음 세대에게 삶의 용기가 됩니다. 정리하면 영포티는 시장의 중심이자 세대 인식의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화려해 보이지만 그 뒤엔 현실적인 불안과 노력이 숨어 있죠. 이 흐름을 이해하면 시장도 사람도 미래도 보입니다. 비판보다는 공감으로, 세대 대립 대신 연대의 시선으로, 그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시각을 넓혀줬다면 다행입니다. 우리 결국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